안녕. 아바타튜브 사랑합니다. 우리 저번 주? 2주 전에 같이 찍고 오늘 또 두 번째로 같이 찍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얼떨떨해요. <laughs> 좋아요.
얼떨떨? <laughs> 좋다는 얘기죠?
네.
근데 우리 지금 2주 만에 찍는데 그래도 너무 반갑고 그때 보고 우리 지금 두 번째 보는 거잖아. 그죠?
네.
네, 오늘 또 두 번째로 우리 멤버 아바타튜브의 멤버인데 두 번째 찍으니까 너무 좋고 오늘 거의 한 2주?
네. 네.
나 2주 됐나? 본지?
네.
오랜만에 보니까 어때?
좋아요.
그치? 나도 좋아.
네.
더 이뻐진 것 같고 머리 스타일도 바뀌고 그치?
안 예뻐졌어요. 지금 화면으로 이상한 것 같은데.
아니 예뻐졌어. 또 오늘 이제 간만에 만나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오늘 좀 많이 피곤해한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얼마 못 잤으니까.
잠을 못 자서 좀 피곤해 하는데 뭐
응.
어, 형님.
이랬던 저랬던 이렇게 만나니까 좋잖아, 그지?
아, 이런 게 죄송한데, 오늘 술 한잔 하실
음.
예, 사람이 참 만나다 보면 뭐랄까 배려를 하고 서로가 그러다 보면 그 정이 쌓이는 거잖아.
거예요? 오늘 술 한잔 하실 거예요? 뭐야, 형 보고 싶어 전화하는 거지, 뭐.
근데 또 우리 친구가 또 피곤한 와중에 우리 또 얼굴 이제 연휴 끝나고 보자고 해서 또 오늘 봤는데
형은 내가 안 보고 싶었나 봐. 형은 내가 안 보고 싶나 봐.
네.
피곤한 와중에 또 약속 지키느라고 또 오늘 나와서 같이 밥 먹으면서
음.
아, 약속 있어요?
식사하면서 얘기하는데 그러다가 이제 또
음.
어디로 가요?
어차피 이제 영상 하나 찍자고 해서 찍게 됐거든요.
아니, 근데 나는 보고 싶어 전화하는 거지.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앞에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잠깐 이제 얘기할 거지만 우리 또 우리 원이라는 친구,
음.
아니, 이게 동생이지,
승원이, 이름이
아,
뭐.
승원이,
승환이.
이런 동생 어딨어.
승원이가 또 우리나라 국가
아까 낮에도 형한테 왜 전화했냐면,
국가대표.
유도, 근데
아.
명절 때 형 하나 주려고 뭘 선물 하나 샀거든.
되게 겸손하고 되게 그런 친구인지 이제 대략은 알고 있었지만 오늘 정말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잖아요.
근데 갖다 주려고 전화했는데 형을 가기로. 근데 오늘 행사 갔다 그래가지고 형을 못 만난 거야.
제가 지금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제 우리 이제 승원 씨라고 이제 국가 이제 유도 대표였던 친구인데 굉장히 저 친구가 말을 안 해서 나는 저 친구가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했어요.
음.
예.
잘 몰랐지.
음.
내가 명절 때 이번에 전라도 갔다 왔잖아요.
우리 친구도 몰랐잖아.
음.
근데 이모가
몰랐지.
뭐 하는 친구인지도,
사과즙을 하거든.
음.
형 그런 거 드세요?
뭘 하는 사람인지도 잘 몰랐고 너무 겸손하고 얘기를 안 해서, 그죠?
어.
그래서 선물하려고 형 거 갖고 왔거든, 한 박스를.
근데 오늘 나도 이제 오늘 처음 알았지만 나름
근데 일주일 됐으니까 형
음.
뭐 운동 국가 뭐 국대 국대란 표현이 이제 국가대표라는 표현이잖아요.
주려고 전화했거든, 아까. 형 보려면 형 가게 가가지고. 예?
근데 유도 국가대표 선수였고 나름 이제 그러면서 자기 일 열심히 하면서 또 지금 자기 사업을 하고 있는데 또 다방면으로 아까 예체능 뭐 악기를 못 다루는 게 없이 다 한다는 거에 깜짝 놀랐어.
그런 건 아니고 그냥 형 보고 싶어서 그런 것 뿐이야. 사업인데 안 보고 싶나 봐.
그죠?
음,
뭐 드럼이면 드럼, 뭐 피아노면 피아노, 기타 다 한다고 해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근데 중요한 건 또 이제 유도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밴드 운영을 하더라고요.
음,
그거 오늘 나 처음 들었거든. 밴드 회원수가 뭐 3년 정도 됐는데 600명이 뭐 넘는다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근데도 자기가 밴드 리더 하면서 밴드 운영하는지 오늘 나 처음 알았거든.
음,
근데도 이제 아무 얘기도 안 하니까 응? 저 친구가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오늘 뭐 밴드 리더를 하면서 또 이제 조만간에 이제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이제 또 밴드를 만들려고 한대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 같이 음악도 배우고 뭐 뭐지? 드럼? 아니면 본인은 아까 기타 배우고 싶다 그랬지?
음. 기타 배우고 싶대.
근데 기타 배우고 싶은 사람들 아니면 드럼 뭐 또 여기 우리 이제 승원이라는 친구가 당구도 엄청 잘 치더라고요.
아,
당구 500이래요. 당구 500?
우리 신랑 1000인데.
아, 뭐야. 그럼 그 신랑을 초대해야 되겠구나. 당구 칠 때는.
어, 우리 신랑.
<laughs> 뭐야.
소개시켜줘야겠네.
그러니까 난 당구를 칠 줄 모르는데 나중에 당구 한번 배워보려고 했는데 뭐야, 거기 신랑은 무슨 처냐?
<laughs> 나는 어제, 어, 네, 1000인데.
아, <laughs> 진짜.
어, 대대 30점. 아, 그럼 800인가?
나중에 당구 잘 치는 사람들끼리 모여갖고 한번 당구 치는 그 시범을 우리가 한번 찍어도 괜찮을 것 같다.
어,
<laughs> 그지?
어, 맞아.
그 노하우가 뭔지 전수 좀 해달라고, 그지?
어,
아, 근데 또 여튼 또 얘기하다 보면 참 이렇게 다 이렇게 다방면으로 다 얘기가 나오네요.
어,
근데 지금 이제 말하고 싶은 건 우리 또 승원이라는 친구가 굉장히 이렇게 조용해갖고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뭐 국대 유도 선수에 했었고 또 지금도 뭐 자기 이제 밴드 회원들도 많아서 또 관리 응?
어,
활동하면서 아, 갑자기 코가 간지럽다. 그래서 굉장히 열심히 막 이렇게 자기 할 일 하면서 자기 취미 활동하는 친구인지 오늘 처음 알아서 아, 참 멋지다. 멋진 친구구나. 아, 세상에는 정말 잘난 척 안 하고도 본인들이 잘난 척 하면서 그런 사람들 되게 많잖아요. 입으로만. 어? 잘난 척 안 하고 묵묵히 멋진 사람들이 정말 많네요.
누나 취미가 뭐야?
이렇게 우리 주변에도 이렇게 있는데 그거를 아직 어? 우리가 잘 몰랐는데 근데 역시 멋진 사람들은 다 주파수로 찾아온다고.
어, 어.
제가 멋진 사람이니까 이렇게 다 멋진 지인들.
그건 맞다. 언니 멋지니까 다 찾아온다.
아, 진짜?
음.
그럼 인정해서 고마워.
응,
그러면 본인도 멋진 거지.
응, 맞지?
원래 유유상종이라고 했잖아.
어, 유유상종.
사람들은 처음에는 잘 모르니까 여러 사람이 만나게 돼요, 사실. 만나다 보면은 흩어지게 돼요. 유유상종의 법칙에 의해서.
아, 그래?
어.
밖에 춥다.
옷 입어라, 빨리.
처음에는, 처음에는
아, 괜찮아.
목도리 줄까, 목도리.
잘 모르니까 당연히 여러 사람이 이 사람 저 사람 다 만나게 되죠.
목도리 해라.
그 사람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러다 보면 그냥,
근데 얼굴이 뭐 넙떡해 보인다.
아이, 내, 아이, 얼굴이 높다게 보이면 어떠해요?
누나는 뭐랑 어디 있는 거예요?
아, 지금 인터뷰하고 있다, 임마.
아, 하세요. 계속 하세요. 나 말 안 할게.
그래서 줄까요?
그러니까 유유상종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사람들이 그냥 간단하게 옛날 속담에 의하면 개나 소나 다 만나게 돼요. 그러나 나중에는 정말 그 주파수, 사람의 그 성품 비슷한 사람끼리 이렇게 만나고 소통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맞다.
진짜 그렇지 않아? 어.
맞아.
처음에는 어떻게 그 사람을 보고 어떻게 우리가 신이 아닌 이상, 다 만나게 되잖아.
음,
그 만나고 만나보고 얘기를 하고 뭐 해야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가 있으니까. 하지만 만나다 보면은 그 사람이 나랑 안 맞고 그러다 보면 다 떨어져 나가고, 응? 그냥 맞는 사람끼리 만나게 되는데 그냥 주파수에 의해서 그냥 유유상종으로 모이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아까 우리 전자에 얘기했던 대로, 내가 그런 사람이니까 내 주변에 남아있는 사람, 만난 사람들은 그런 사람뿐이 안 생기는 것 같아.
음,
그냥 나와 비슷한 사람. 좀 제가 어떤 사람이냐? 저는 의리도 있고 인정미도 엄청나게 많고
음. 아, 먹으라고?
그 다음에 긍정적이고, 아니야?
맞아.
저는 정말 자신코 의리, 그 다음에 인정도 엄청 많고, 그 다음에
다시
맛있다.
갑자기?
이거 먹어요, 언니. 편하게 방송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 그래서
근데 머리가 너무 커 보인다.
아이, 커 보이면 어때? 우리가 뭐 연예인도 아닌데.
머리 큰데. 에?
<laughs> 우리 연예인도 아닌데 뭐 얼굴 커 보이면 어떠고 뭐, 그치?
<laughs>
그래서 사람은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이 인간미도 있고 의리도 있어야 되고 올바른 정신, 올바른 생각, 응? 그렇지 않은 사람은 그냥 그런 사람들끼리 서로 서로 주파수에 의해서 이제 유유상종 끼리끼리로 가게 되는데 그냥 시간이 지나면 그게 정말 보이더라고요. 내가 이제 많이 엄청나게 어르신들보다 저보다 많이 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 인생에 지천명의 나이를 넘어섰기 때문에 사람들을 많이 이렇게 경험, 50을 지천명이라고 했잖아요.
지천명이 나이는 몇 살인가요?
근데 저는 50이 이제 불혹의 나이, 불혹의 나이.
40은요? 야,
그러니까 두 분은 불혹의 나이를 넘어섰고, 근데 저는 지천명의 나이를 넘어섰는데, 그러니까 지천명의 나이를 넘었으니까 이제는 어느 정도 그러니까 안목이, 물론 제가 더 뭐 여우같이, 예, 그랬지만, 여우같이 인생을 산다고 해서 인생을 올바로 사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냥 순수하게 그냥 어느 정도 인생을 살다 보니까 그냥 보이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이제 그냥 근데 나이를 떠나서 사람은 나이 60이 먹어도 70 먹어도요, 눈에, 어? 그 뭐라고 표현하나, 눈을 제대로 못 뜬 사람들은 세상을 제대로 못 보더라고요. 사람도 못 보고 그냥 자기 이기적으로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꼭 인생이 그런 건 다 아니니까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되겠죠.
아니, 그냥 먹자.
아니, 이거 발라야 먹지.
방송에 집중하시죠, 잠시.
아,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저희 이제 아바타튜브의 목적이 그거예요. 저보다 어린 친구들, 어린 그 후배들이 실수하지 않고, 좀 나이보다는 좀 더 경험치를, 없잖아요. 나이보다는 경험치가 없는데 우리처럼 좀 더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조언해 줄 수 있는 부분을 조언해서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더 시간을 더 보람차게 살기 바라는 마음에 이런 유튜브를 찍는 거거든요. 사실 저는 지금 제일 후회되는 게, 내가 젊었을 때, 어릴 때 좀 더 책도 많이 보고 신나게 더 많이 놀 걸, 그걸 후회해야 되는 거야. <laughs> 진짜로.
아. 아니, 신나게 놀았잖아요.
아니야, 신나게 많이 안 놀았어. 생각보다. <laughs> 정말 정말 인생을 젊은 나이에 더 즐기고, 그렇다고 무조건 놀라는 얘기가 아니라 인생은
없었어요?
상황에 맞게.
노는 거에 다 인생을 낭비하라는 게 아니라요. 놀 땐 정말 신나게 놀고, 공부할 땐 열심히 공부하고, 자기 수양을 위해서 수양할 때는 열심히 수련하고 공부하는 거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시간이 지나가면은 나중에 후회하는 일이 있으니까 그러지 말자.
집에서요? 그래요.
그거를 이제 저는 얘기하고 싶은 거죠.
아, 형 이쪽,
저보다 이제 인생 후배들한테.
그게 낫죠, 형님.
우리
나는 이쪽 계신 줄 알고 전화해봤어요.
미르는 당신의 그 인생 그 동생들한테, 후배들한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아니요, 지금 그냥 동네 와가지고 이제 밥 먹으면 소주 한잔 먹고 싶어. 오랜만에 이쪽 와서.
그냥 되는 대로 살다가 깨달아야죠.
그래서 형 생각으로 전화했지, 지금.
아, 살다가 그냥 깨달아라.
네.
그것도 나쁜 말은 아닌데, 그냥 살다가 깨달을 만큼 깨달아 신나게 고생하고, 응?
네, 맛있게 드십시오. 예, 형님도요.
고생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겠지만은 자기 스타일대로 그냥 살다가 깨달아야지. 나도 지금 깨닫고 있는 중인데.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이 나이에. 응.
근데 우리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그냥 우리 같은 사람의 영상을 보고 기왕이면, 아, 그래?
응.
내 젊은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말고 조금 더 좀 알차게 보내려고 노력하라. 그런 메시지를 주는 겁니다.
아, 메시지 줘야 돼요.
젊은 시간이 잠깐이에요. 지금도
가면은 그 나이에 맞게 열심히 살든, 열심히 살든, 열심히 놀든, 열심히 그냥 살면 되지.
그렇지.
즐기고.
그렇지. 자기 나이에 맞게 할 수 있는 거를 최대한으로 노력하고, 어? 도전도 많이 해야 되고. 그러니까 어리고 젊은 나이에는 도전할 그 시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도전을 굉장히 많이 해서 자기 인생을 어떻게 하면 더 새로운 인생에 뭐 여러 가지 경험치를 하면서 경험을 많이 해야지 그 자기 인생을 어떻게 더 그러니까 구축해 나가나 내 인생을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 내 인생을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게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지금도
그래서 여러 가지로 구축을 해서 더 열심히 노력해서 경험을 정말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도 많이 배워야 되고, 그죠? 그러다 보면 자기가 어떤 진로로 어떤 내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튼 자기 인생에 대해서 열심히 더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를 저는 못했기 때문에 많이 그거를 그냥 말해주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네.
우리
짠.
또 다음 영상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우리 또 멋진 승원이 친구의 영상을 같이 한번 좋은 영상을 찍어서 또 좋은 말씀 이렇게 하겠습니다. 안녕, 사랑합니다.
<laughs> 아니.
아까 승원이도 좀 나왔어야 되는데, 그지? 승원이가 할 말을 해야 되는데, 그지?
아, 진짜 머리 푸는 거 별로 안 예쁘네.
아, <laughs> 아니 괜찮은데? 다음에 또 예쁜 예쁜 모습으로.
네.
감사합니다.